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. 피프티피프티 하나. 네, 이렇게 저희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I'll make the stars align. 서로를 잇는 한 쌍의 별. 함께라면 난 두렵지 않아. 이어서 많은 사랑을 받은 수록곡 Gravity와 저희 타이틀곡 SOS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.
Push and pull me like gravity, insanity, I'm losing my mind.
SOS SOS I'm calling. 내 맘 깊이 들려온 메시지. 다음 곡은 저희 더블 타이틀곡인 Midnight Special입니다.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시간이 왔어요. 왜 이렇게 빠르지? 울지 마요. 우리 다음 노래 해야 되니까. 그래도 Day and Night 많이 사랑해주세요. Bye. 안녕.